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설까치 농장 설까치 인사드립니다. 아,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아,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어, 농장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아, 그래서 어, 첫 수확을 어, 대추 어, 첫 수확을 어, 오늘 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들 어, 뭐, 어, 무더위가 아, 많이 기승을 부렸는데요. 아, 이렇게 대추 농사가 올해 대풍년입니다. 에, 대풍년. 아, 이렇게 보시면 알도 굵고 아주 그 어, 먹어보니까 아, 맛도 아주 좋습니다. 아, 그래서 여러분들 아, 이 에, 생대추, 사과대추, 어, 소자는 어, 키로에 만 오천 원, 아, 중자는 이만 원, 아주 특대, 네, 특대는 저희가 키로에 이만 오천 원씩 아, 저희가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 다음에 건대추, 어, 지금 햇대추, 건대추가 나오는데요. 어, 마찬가지로 어, 건대추도 어, 소자는 키로에 만 오천 원, 아, 중자는 이만 원, 아, 특대는 저희가 이만 오천 원에 에, 이렇게 에, 택배비는 어, 오천 원 별도로 어, 이렇게 에, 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그 맛 좋고 어, 정말 어, 건강에 좋은 어, 대추 어, 올해 많이 예, 드시고요. 어, 이 대추를 어, 많이 드시면 여성분들은 피부도 좋아지고 어, 그 다음에 치매 예방에도 아주 효과가 있다고 어, 이렇게 그 어, 대추는 어, 정평이 나 있습니다. 아, 주문 전화, 문의 전화 아, 공일공 육육공팔 사칠팔팔로 전화 주시고요. 어, 조기에 에, 아, 소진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어, 여러분들 어, 필요하신 분은 아, 어, 전화를 어, 주시기를 바라고 어, 예약도 받습니다. 예약도 받고요. 그래서 어, 여러분들한테 에, 임실 에, 사과 왕대추를 오늘은 어, 소개를 해 드렸습니다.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치즈마을에서 설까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설까치.